안녕하세요. 저번에는 삼 톤 미만 소형 건설기계 면허증 어떻게 따는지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삼 톤 이상인 기능사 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마나 걸리는지 제일 궁금하실 텐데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필기시험을 접수를 하고 필기시험을 합격을 하고요. 그리고 실기시험을 접수하겠죠. 그리고 실기시험을 합격을 하면은, 어, 사이트에서 합격증을 받아서 나중에 구청이나 시청에 가시면은 면허증이 나와요. 그러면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접수하고 한 이 주 있다 보고, 실기시험도 이 주 있다 보고, 그리고 합격까지 해서 발표가 한 이 주 정도 걸려요. 필기시험을 접수하고 이래로부터 총 육 주 정도 걸리겠죠? 그러니까 한 달 반이 걸려요. 근데 이 한 달 반이라는 게 한 번에 다 합격을 했을 때, 가정했을 때가 육 주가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필기시험을 불합격을 했다. 그러면은 다시 또 이 주 정도 걸리겠죠, 접수하는데. 그리고 실기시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실기시험이 탈락을 하면은 나중에 이제 또 실기시험을 접수하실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접수가 불가능하고요. 합격 발표일 날 이후에 접수가 돼요. 근데 이 합격 발표일도 접수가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실기시험 보고 또 이 주 있다 접수를 해서 그럼 또 이 주 있다 시험 보면은 총 사 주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마지막에 이 시험 보고 바로 접수해서 시험을 보시면은 사 주라는 공백기가 생겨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필기시험 한번 탈락하면 이 주씩 밀리고 또 실기시험 접수해서 실기시험이 떨어지면은 또 사 주가 걸리기 때문에 어, 시, 시간은 굉장히 오래, 좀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한 번에 잘 준비해서 합격을 해야겠죠. 이 사, 저 사 주라는 기간이 우리가 지게차를 배우든지 굴삭기를 배우든지 간에 감을 다 잃어버리기에는 굉장히 충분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에 잘 준비하셔서 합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어떻게 접수하고 시험 보는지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먼저 필기시험을 먼저 접수를 해서 합격을 해야 되잖아요. 이 필기시험 접수는 큐넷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거는 거의 매주 목요일 날 열 시에 접수를 하는데, 뭐 매주 아닌 경우도 있어요. 뭐 격주라든지 뭐 이 주 뒤에 그 접수다라든지 거의 매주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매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필기시험을 접수하시고, 두 번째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우리 네이버 같은 데 보면은 지게차 기능사 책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 뭐 비싼 거 사실 필요 없고 제일 싼 걸로, 얇은 걸로 해세요. 얇은 걸로 사세요. 그러면 거기서 이론도 있고 문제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추천드리는 게, 이론은 보면 더 좋겠죠. 평소에 뭐 공부하고 담 쌓으신 분들도 많고 나이 드신 분들도 많고, 이 이론 다 보고 문제 풀면은 사람이 지치잖아요. 그래서 그냥 문제 답만 외우시면서 어, 문제도 보고 답 보시면서 그때도 공부되는 거잖아요. 그 문제랑 비슷하게 나와요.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이 문제 다 외워가지고 시험 보시라고 추천을 드려요. 책에 보통 한 이백오십 문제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굴삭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쓰는 게 오백 문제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육십 문제가 나와요. 완전 똑같은 문제도 있을 거고 조금 변형돼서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 육십 문제를 풀어서 육십 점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십 문제 정도 맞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필기시험 같은 경우는 문제은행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은 시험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실기시험은 어떻게 준비를 하냐? 필기시험을 합격을 하면은 큐넷에서 실기 접수를 해요. 그러면 한 이 주 있다가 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때 이 이 주라는 기간 동안 학원에서 이제 그 코스도 연습하시고 강습을 받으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시험을 보셔야겠죠. 다만 주의점이 있어요. 지게차에도 회사가 있어요. 뭐 클라크라든지 두산 거라든지, 그리고 굴삭기 같은 경우도 어디는 뭐 현대 거, 뭐 대우 거, 뭐 종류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클라크나 아니면 현대 거 많이 쓰는데, 간혹 시험장이 지게차는 클라크, 굴삭기는 현대가 아닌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어떤 장비를 쓰는지 한번 보시고 학원에다 문의를 하셔야겠죠.
보통은 그 지역에서 뭐 특별한 경유를 제외하고는 그 학원에서 시험장이랑 그 장비가 다 똑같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 실기시험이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사 주 정도 있다가 그럼 시험 보시게 될 거라고 했잖아요. 바로 접수하셔도 뭐 지게차, 굴삭기, 감 다 잃어버리실 거잖아요. 그럼 보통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추가하셔가지고 연습하시고 시험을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자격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면허증을 받을 때 자격 요건은 일 종이나 대형 면허 있으시면 돼요. 근데 어, 선생님 저는 이, 이종 면허인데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이때는 어, 일 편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신체검사서, 어떤? 일 종 면허 신체검사서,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나중에 구청 가시게 되면은 준비물이 합격증, 합격증에는 이거 상장형이 있고 두 번째는 수첩형이 있어요. 수첩형 같은 경우는 그 택배로 해가지고 받는 거고, 상장형은 바로 컴퓨터로 출력이 돼요. 그래서 이 합격증하고 운전면허증, 그리고 반명함 사진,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종이신 분들만 플러스 신체검사서, 어떤 거? 일 종 가져가시면은 면허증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선생님들 어떻게 취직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지게차 면허가 있다, 기능사, 그러면은 구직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럼 구직 사이트로 들어가셔야겠죠? 뭐 사람인이라든지 뭐 알범, 알바몬이라든지 뭐 알바 천국이라든지 검색해서 지게차라고 쳐보시면은 일자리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알바몬 사이트인데 뭐 알바몬 광고 받은 거 아닙니다. 저희는 그렇게 크지도 않고 지게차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지게차 하면은 이렇게 많은데 제가 인천 사니까 인천 전체로 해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많죠? 그래서 급여 같은 거 보면은 뭐 최저시급에서 최저시급보다 이제 조금 더 알파 정도 또 받을 수도 있고 또 경력에 따라 조금씩 많이 달, 있을 수도 있는데 어, 보통은 그렇게 큰 급여를 받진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최저시급 정도 되겠죠. 그리고 이게 시간 맨 밑에 있는 것도 보면은 시간이 뭐 여덟 시간 전 등록일이 얼마 다 안 됐어요. 그리고 페이지 많죠. 일자리는 많아요. 알바몬이라든지 지금 뭐 이런 잡코리아 같은 데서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삼 톤 이상 면허증인 기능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허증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수첩형이 있고 그리고 면허증이 있어요. 이 그림은 여기 띄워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가지고 삼 톤 이상 지게차 기능사, 굴삭기 기능사 어떻게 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